안녕하세요. 스티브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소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쥐띠 운세부터 살피죠. 쥐띠의 타로 운세 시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액운이 들어온다는 것은 모든 부분에서 어려움을 예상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꼼꼼하게 살펴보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고 자신의 안전 건강도 잘 챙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일진 자체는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도 있는 날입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이십오일 소띠 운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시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이 권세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힘도 있고 또 잘 먹고 잘 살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는 못하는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전체적으로 어, 운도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날에 해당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오늘은 뭘 하시든지 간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날입니다. 소띠분들도 더욱더 힘내시면 좋겠고요. 일진까지 축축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오늘 소띠분들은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소띠분들도 힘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유월 이십오일 호랑이띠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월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이렇게 귀한 운이 들어왔다는 게 존재가 됐다는 것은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의 운, 대인관계 또한 어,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더욱더 좋은 날입니다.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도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분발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일진이 인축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호랑이띠 분들한테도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이십오일 토끼띠 오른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하불 들어옵니다. 이 하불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하불입니다. 아, 최고의 지존의 자리에 오른 것이 하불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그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 어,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도 돌아있고요. 시험의 운도 강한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호라, 토끼띠 분들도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토끼띠 분들도 오늘의 운세 또 지지 마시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이십오일 용띠 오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과숙 들어옵니다. 이 과숙의 카드, 과부사를 의미하는 것이 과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숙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무엇보다도 어, 혼자 있고 외롭고 쓸쓸하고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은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잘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다른 사람들과 대립하거나 시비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유리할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내가 말과 행동에 적극적으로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융화를 잘 이끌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도 오늘 진축에 팥살 들어옵니다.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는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또한 철저한 금전관리, 또한 사-, 사람과의 관계, 또 일적인 관계, 모든 부분에 있어서 깨어지는 일 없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용띠분들 무엇보다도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면서 오늘은 꼼꼼하게 잘 살피시면서 하루를 이끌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월 이십오일 뱀띠 오른 살피죠. 뱀띠의 타로 운세 시천파 들어옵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다는 것이 천파예요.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는 더욱더 대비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하지만 이 시천파는 뜻은 이게 깨어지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주의하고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그림이 그렇지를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뜻보다는 그림에 방점을 줘야 됩니다. 오늘 같은 날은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간의 애정의 운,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더욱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될 거는 내가 처음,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그 어렵다고 해서 내가 포기한다면 좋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끈기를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자체는 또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날 도와주는 기운들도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는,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뱀띠분들은 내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가 기대될 수 있는 날입니다. 일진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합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이십오일 말띠 운세 살피죠. 말띠 타로 운세 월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이에요. 그래서 이게 역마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어, 무엇보다도 전체적으로다가 어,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사라든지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다리 보찜을 짊어지고 지팡이를 쥐고 어디론가 열심히 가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죠. 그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무엇보다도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하고 그만큼의 소득과 결실이 오늘 따라줄 수 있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또 바쁜 하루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스케줄이라든지 체력 관리에 좀 신경을 쓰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일진 자체는 오늘 축구의 원진살 들어와요. 아주 왼수 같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어, 사람과의 관계를 좀 원만하게 이끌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부부지간, 연인지간, 직장인 관계, 대인관계, 어, 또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오늘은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평탄하게 원만하게 이끌어가야 문제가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게 좋겠고요. 이 원진살 관리만 잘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이십오일 양띠 운세 살피죠. 양띠 타로 운세 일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어, 칼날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게 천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늘에서 내린 칼날에 액운을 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그 무엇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다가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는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어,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위험한 레포츠, 위험한 작업하시는 분들 더욱더 안전에 만전을 기하시고요. 술 먹는 그림이 그렇죠? 이 술 드시고 문제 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자세가 필요하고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은 절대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진까지 오늘 충미 충살 들어옵니다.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해야 되겠고요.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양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매사를 조심조심하시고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안이한 길은 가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이십오일 원숭이띠 오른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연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이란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천수예요. 그래서 이게 천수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아, 전체적으로 어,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오래 산다는 것도 건강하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오늘은 어, 아프신 분들은 호전의 가능성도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부부연애 애정도 좋고요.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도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건 저 어린 도령의 입장에서 문제가 되는 건데, 어린 도령이 딱 보니까 엄마가 둘이에요. 어떤 엄마가 진짜 엄마일까? 어, 어느 한 편을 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어, 내 친모든 친모가 아니든 어, 어느 편을 들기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공평정대, 공평하게 매사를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파, 어, 신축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소년의 입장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중립적인 위치를 잘 지키는 자세만 어, 지키신다면 더 좋은 결과를 조-, 더 기대해 볼 수 있어요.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이십오일 닭띠 오른세 살피죠. 닭띠 타로 운세 역마살 들어옵니다. 이 역마의 카드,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것이 역마입니다. 이 역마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어, 내가 활발하게 활동해야 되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사라든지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좋고요. 내가 얼마만큼 노력하고 수고하고 활동하냐에 따라서 소득과 결실이 달라질 수 있는 날입니다. 또한 이런 날은 왠지 바쁜 하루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스케줄 관리라든지 체력 관리 이거 만전을 기하시는 게 좋겠고요. 일진 자체는 어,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닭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아, 닭띠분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거기에 상응하는 대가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 이십오일 개띠 운세 살피죠. 개띠 타로 운세 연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귀한 존재가 되는 형국이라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고 하는 일은 잘 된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뭘 하든지 간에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오늘, 어, 형살 들어오네요. 그래서 어, 법을 어기는 실수하지 않도록 좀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형살이라는 것은 묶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방심을 한다거나 또 너무 자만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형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유월 이십오일 돼지띠 오렌지 살핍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 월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에요. 그래서 이 천복의 운세가 들어온다는 것은 아, 전체적으로 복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날입니다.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오늘 돼지띠분들은 간만에 찾아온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날이고요. 운이 좋은 날입니다. 이렇게 운이 좋은 날에는 무조건 열심히 해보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것은 개인의 운세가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런, 어, 흐름으로, 이, 이, 어, 흐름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운세가 들어올 때는 무조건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더욱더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이고요. 수요일입니다. 음력으로 유월 초 하루고요. 일진은 울축일, 소띠날 해중 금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노랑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표시됐고 길한 방향은 중앙과 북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어, 육이오 어, 어, 전쟁일입니다. 그래서 육이오 때 나라를 지켜주신, 지켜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그분들에 대해서 어, 순국 선열들에 대해서 좀 감사하는 마음을 하루쯤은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들어가죠. 들어가겠습니다.